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에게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후에 신정 정치 국가인 이스라엘을 건국하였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들 사이에 제사장이라는 직책을 두어 하나님과 그 백성들 사이에서 대행자로서 또 중보자로서의 직무를 수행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도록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를 선택하시고 그 중에서도 아론과 그의 자손으로 하여금 제사장의 직무를 전담하도록 하셨습니다. 첫째로 레위 지파는 성직을 위해 선택된 족속입니다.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위하여 선택받은 족속이 되었습니다. 레위는 야곱의 세 번째 아들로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께 헌신한 것으로 인해 맏아들 구실을 하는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레위 자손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동기가 나옵니다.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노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삼 장 십이 절에서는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고 말씀하여 레위의 자손은 야곱의 자손이라기보다는 직접 하나님의 것이라고 지칭하셨습니다. 레위인은 내 것이라는 표현 속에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아들을 대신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둘째로 레위인에게는 특성이 있습니다. 야곱에게는 원래 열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가게 되었고, 애굽에서 요셉을 만난 야곱이 요셉을 아들로 취하지 않고 요셉의 두 아들을 자기의 아들로 삼겠다고 한 것이 열두 지파 형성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성직을 수행하기 위하여 직접 선택된 지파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레위 자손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자를 대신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장자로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출애굽 당시 유월절 사건의 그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즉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 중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에서 대속의 제물로 인하여 구원을 얻은 것을 말합니다. 이 구원의 대가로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하나님의 것으로 정하신 것입니다. 삼 장 사십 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 일 개월 이상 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숫자를 헤아리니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습니다. 이 숫자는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레위인 이만 이천 명이 이스라엘의 장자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을 대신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백칠십삼 명에 대하여 한 사람의 오 세겔씩 총 천삼백육십오 세겔을 속전으로 레위인에게 지불하도록 하였습니다. 레위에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죠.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리고 게르손에게는 립니와 시므이, 고핫에게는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 네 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므라리는 말리와 무시 이렇게 두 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레위 지파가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 자손으로 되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직을 맡기시면서 게르손 자손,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에게 각각 그들이 담당하는 직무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게르손에게는 그 자손이 일 개월부터 남자들을 계수해 보니까 칠천오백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막 뒤 서쪽에 진을 치고 있었고 가문의 우두머리는 엘리아삽이었습니다. 그들이 맡은 직무는 성막, 장막의 덮개, 휘장, 휘장문 등등을 담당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고핫은 계수해보니 팔천육백 명이었습니다. 성막 남쪽에 진을 치고 있었고 가문의 우두머리는 엘리사반입니다. 그들이 맡은 일은 법궤, 상, 등대, 제단 등 성소의 기구를 담당했습니다. 세 번째는 므라리, 계수하니 육천이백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가문의 우두머리는 수리엘이었고 그들이 맡은 일은 성막 널판, 띠, 기둥, 받침 등등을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므람의 아들인 모세와 아론, 그들은 성막 동쪽에 진을 치고 있으면서 성소의 직무를 담당했습니다. 한편 간접적으로 선택된 지파가 있습니다. 그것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입니다. 요셉의 아들들의 이름을 붙여 지파를 형성한 것인데 그것은 사백여 년 전 야곱이 애굽에서 이주할 때 야곱이 한 말에서 그 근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즉 창세기 사십팔 장 오, 육 절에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네가 애굽에서 나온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네 소생은 네 것이 될 것이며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고 한 말에 따라 요셉의 두 아들이 열두 지파의 반열에 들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요셉 지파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의 계수에 들지 않게 되었고 대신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로 계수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레위 지파가 성직을 수행하는 지파로 빠지면서 그 빈자리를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채우게 되었다는 점에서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깨닫게 됩니다. 셋째로 레위 지파에게 직무가 주어졌습니다. 레위 족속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계수되지 않았고 대신 요셉의 두 아들이 열두 지파에 속하여 요셉과 레위가 제외된 열두 지파가 형성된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위하여 선택된 족속이고 그들은 그래서 각 지파에 흩어져 살면서 제사를 집례하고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일을 위해 택함받은 족속이 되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성직자와 유사한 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레위인의 성직은 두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주어진 제사장 직무이고, 다른 하나는 아론과 제사장들을 돕는 성소의 직무를 제사장의 명을 받아 수행하는 레위인들의 직무로 나누어졌습니다. 아론에게는 네 아들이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다른 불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두 아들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아버지 아론과 함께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그 자손들이 계속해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성직의 승계는 자손들에게 세습하도록 제도를 정하셨습니다. 제향직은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만 주어진 성직이었으므로 이 성직에 대하여 그 누구도 외인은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을 엄격하게 적용하도록 하신 말씀이 십 절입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만일 외인이 이 직무에 참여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치심으로 죽임을 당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고라 자손이 이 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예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나 지금이나 택함 받은 성직자가 그 역할을 잘 수행하고 다른 지파, 즉 평신도들이 성직을 인정하고 따르고 존경하면 그 사회는 안정된 영적 생활이 유지되지만, 성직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존경하지 않게 되면 그 사회에서는 안정된 영적 생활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의 모든 초태생이 구원을 얻은 것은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을 예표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았고 레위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손색함이 없이 살아야 하겠습니다.